2022년 4월 7일 목요일 USKN 미국 뉴스입니다. 미국 내 고공행진하고 있는 물가 상승에 연준이 이제 다음 달 FOMC 정례회의에서 금리를 0.5%포인트 빅 스텝으로 인상시킬 것으로 보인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또 0.5%씩 큰 폭의 금리 인상이 세 차례 연속 결정되어질 가능성도 나온 오늘인데요. 이런 가운데 고용 회복에 힘입어 지난주 전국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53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지면서 연준의 긴축 행보에 더 큰 힘이 실릴 뜻으로 보여집니다. 네, 정치권 보겠습니다. 연방대법관에 처음으로 흑인 여성 대법관 탄생이 목전을 두고 있습니다. 오늘 상원에서 표결이 이뤄졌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낸시 펠로시 연방하원의장이 대만 방문 소식에 중국이 강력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에 대해 마침내 러시아가 유엔 인권이사회 자격이 정지됐는데요. 93개 회원국들이 찬성한 것으로 러시아와 푸틴 대통령의 입지는 더욱 좁아지게 됐습니다. 심지어 연방상원에서는 오늘 러시아에 대한 무역관계에서 최혜국 대우를 박탈하는 것을 골자로 한 법안마저 압도적 찬성으로 통과됐습니다. 한편 북한의 잇따른 미사일 도발과 관련해서는 오늘 필립 골드버그 주한 미국 대사 지명자가 연방의회 청문회에 출석해 검증 가능한 북한의 비핵화라는 대북 정책 목표를 재차 확인하기도 했습니다. 네, 오늘 역시 미국 내 주요 뉴스들 USKN이 정리해드립니다. 네, 먼저 미국 내 한인 밀집 거주 지역을 중심으로 한 미국 내 주요 뉴스들 헤드라인을 통해 정리해드립니다.
오늘의 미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뉴스 헤드라인입니다. 오늘 연방상원에서 러시아산 원유 수입을 전면 금지하는 내용의 법안이 만장일치로 가결된 가운데 유엔에서는 러시아의 유엔 인권이사회 자격 정지까지 이루어졌습니다. 93개 회원국이 찬성표를 던진 것으로 이제 러시아와 푸틴 대통령의 입지는 더욱 좁아지게 됐습니다. 연방노동부는 미 전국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16만 6천 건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주보다 5천 건 감소한 수치이며 지난 1968년 11월 이후 53년 만에 최저치입니다. 오늘 발표는 미국 내 노동시장의 강한 회복세와 기업들의 심각한 구인난을 잘 반영한 것으로 해석되었습니다. 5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에서 기준금리를 한 번에 0.5%포인트 인상하는 빅스텝을 단행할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강도 높은 긴축정책 예고에 미 증시는 큰 폭 하락했습니다. 연방대법관에 처음으로 흑인 여성 대법관이 탄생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200여 년의 연방대법원 역사상 세 번째 흑인 대법관이자 여섯 번째 여성 대법관으로 기록됩니다.
한국의 미국 대사로 지명된 필립 골드버그가 오늘 청문회에 출석해 북한의 위협을 억제하기 위해 한국과 긴밀히 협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글로벌 코리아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한국의 국제사회 역할 확대에 대한 기대감을 표시하기도 했습니다. 올해 60세의 한의 엘리엇 강 박사가 미국 국무부의 국제안보 비확산 담당 차관보로 공식 취임했습니다. 지난해 후보자로 내정된 지 1년여 만입니다. 한편 강 차관보의 부친은 한국 공군 최초의 전투기 조종사 강호륜 장군으로 준장으로 전역한 뒤 미국으로 이민 온 인물입니다. 지난 주말 2년 만에 대면으로 진행된 워싱턴계 정계 대규모 공식 만찬회에 참석한 장관과 의원 등 고위 관리들 가운데 적어도 6명이 코로나19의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확진자들은 모두 백신 접종을 마친 이들입니다. 한국산 식품, 생활용품, 가정용품, 반려동물 사료 등 다양한 제품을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한인 오픈마켓 kshopinusa.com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 kshopinusa.com입니다. 지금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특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입니다. 고품격 정보주간지 PNS 제공 LA, 오렌지 카운티 등 미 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북가주 새크라멘토에서 지난 주말 발생했던 총기 난사 사건은 5명의 용의자들이 총기를 난사했다고 경찰이 밝혔습니다. 이 사건으로 6명이 사망하고 12명이 부상을 입어 전국에 충격을 준 바 있습니다. 샌 버나디노 지역에서 어젯밤 10대 소년 2명이 총격을 입었습니다. 16세, 17세 소년 둘이 총격을 입고 이 중 1명이 사망했습니다. 총격범은 도주했으며 경찰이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남가주 얼바인의 한 주택에서 사체 3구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주택에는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성인 아들이 거주해왔던 가운데 경찰은 살인자살 사건으로 보고 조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거주자 인척이 캐나다 당국에 이들과 1년 넘게 연락이 닿지 않아 신고해 캐나다 당국이 어바인 경찰에 신병 확인을 요청해 출동했고 심하게 부패된 사체와 총 한 정 등이 발견된 것입니다. 부에나팍 한 주택에서 470만 명을 죽일 수 있는 마약성 진통제 펜타닐과 코케인 등의 마약류가 적발되었습니다. 이는 지난 16년 동안 OC 지역 최다 규모로 경찰은 이와 관련해 2명을 체포 기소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가 재활용 캔과 빈병 수거비를 2배로 인상하기 위해 1억 달러를 지출한다는 법안을 추진해 주의회에서 통과되면 오는 7월 1일부터 시행됩니다. 12온스 병이나 캔 반납 시 하나당 현재 5센트를 10센트씩 지급하고 25온스 이상 병이나 캔 반납 시도 10센트에서 2배 많은 20센트 돌려주자는 방안입니다.
어제 불볕더위가 이어지고 있는 남가주 지역, 내일까지 더위가 절정을 이룰 전망입니다. 오늘에 이어 내일도 밸리 지역 등에 낮 최고 100도에 달할 것으로 예보되었습니다. 토요일부터 기온이 내려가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약간의 비 소식도 예보되었습니다. 한인 2세들, 외국인들까지 10일 후에는 신문이나 성경책도 기적처럼 줄줄 읽게 됩니다. 그런데 영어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영어를 아주 쉽게 배울 수 있는 휴대 영어 라디오도 나왔습니다. 항상 휴대하고 다니다가 비상시에 번호를 눌러 필요한 영어를 즉석에서 듣고 영어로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한글 교재 99불, 영어 라디오도 99불에 드립니다. 전화 213-480-1200번, 웹사이트 8282radio.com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롱아일랜드 나소 카운티 대형 쇼핑몰인 루즈벨트 필드몰 밖 주차장에서 어제 저녁 총성이 울리면서 손님들과 직원들이 대피하고 쇼핑몰이 락다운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목격자에 따르면 남녀가 주차장에서 쇼핑몰로 들어가던 중 매장을 나서는 두 남성과 말다툼이 벌어졌고 이때 남성들이 총을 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뉴욕 퀸즈 리치몬드 힐 지역에서 지난 3일 또 아시안을 대상으로 한 묻지마 폭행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번엔 70세의 인도계 관광객이 한 흑인 남성으로부터 무차별 폭행을 당해 심각한 타박상을 입었습니다. 뉴욕시에서 살인, 성폭행, 강도, 폭행, 주택절도, 차량절도 등 지난 3월 한 달 동안 무려 9,873건의 범죄가 발생해 전년 대비 36.5%나 범죄율이 급증했습니다. 신임 뉴욕시장의 총기 범죄와의 전쟁 선포에도 불구하고 일어나는 각종 범죄에 한인들 또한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뉴저지 주의회가 어린 자녀를 둔 가정 차일드케어 비용 보조 대상을 확대하는 법안을 상정했습니다. 소득 기준을 4인 가족 기준 연소득 79,500달러로 확대되며 영유아 보육시설 1,000개를 신설해 시설당 최대 22,000달러를 보조한다는 내용이 포함되었습니다. 뉴욕 한국문화원이 오는 21일 동화로 배우는 한국어 온라인 수업을 개최합니다. 4월 프로그램으로 봄과 곤충을 주제로 진행됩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30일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서부지역 전화 213-700-3366번, 중부지역 918-500-0395번, 동부지역 718-619-7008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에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앤디 베시어 켄터키 주지사가 남성에서 여성으로 성전환을 한 트랜스젠더들이 6학년부터 대학까지 교내 여성 스포츠팀에서 뛰는 것을 금지하는 법안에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베시어 주지사는 트랜스젠더 학생들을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그들 또한 지역사회의 소중한 구성원임을 보여주기 위함이라고 거부권을 행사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미국 내 최대 재생에너지 공급업체 중 한 곳인 넥스테라 회사가 8개 주에 걸쳐 풍력발전소 가동으로 최소 150마리의 독수리를 살해한 혐의에 대해 유죄를 인정하고 800만 달러 이상의 벌금과 배상 명령을 받았습니다. 카리브해 미국령 푸에르토리코 발전소 화재 탓으로 추정되는 대규모 정전이 발생해 섬 전체의 3분의 1가량이 어둠에 잠겼습니다. 전체 140만 가구와 사업체 중 40만 곳의 전기가 끊겼고 일부 지역 수도 공급까지 끊기면서 공공기관 업무 중단에 휴교령까지 내려졌습니다. 미국 내 3대 도시 시카고가 총기 폭력이 급증하자 명품 백화점 니먼 마커스에 총기 탐지견을 배치해 용의자 색출 실적을 올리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어제도 총기로 무장하고 매장에서 명품을 훔쳐 달아나던 20대 용의자가 총기 탐지견에 적발되었습니다. 라스베가스 얼리전트 스테디움 인근의 방탄소년단의 뮤직비디오와 공식 merchandise 상품을 판매하는 팝업 스토어가 개장하자 손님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news@usknnews.com이나 전화 213-986-2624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계속해서 미 전국 주요 뉴스들 이어집니다. 보도국에서 변제니퍼 기자입니다.
뉴욕 퀸즈 지역에서 일어난 강도 사건입니다. 37번가와 82번가 코너에서 일련의 무리가 스쿠터를 타던 한 소년을 잡아세운 뒤 집단 폭행을 가합니다. 어떤 이는 칼까지 휘두르며 이어지는 집단 폭행에 소년은 등에 칼에 찔려 쓰러집니다. 용의자들은 잠시 뒤 소년이 들고 있던 휴대폰과 배낭, 심지어 스쿠터까지 탈취해 도주합니다. 경찰은 충격의 집단 폭행 영상을 공개하고 용의자들 검거에 나섰습니다. 플로리다주의 한 월마트 매장입니다. 한 백인 여성이 매장에서 판매하는 주머니 칼을 꺼내들고 고객들과 직원을 위협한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관들입니다. 셰리프 경관들은 손에 들고 있던 주머니 칼을 내려놓으라고 소리치지만 여성은 마약에 취해 멀뚱히 쳐다보기만 할 뿐입니다. 그러자 한 셰리프 경관이 테이저건인 전기총을 쏘며 그녀를 실신시킵니다. 이어 다른 경관들은 땅에 눕혀진 여성의 손발을 묶고 체포했습니다. 그녀는 하루 전 메스암페타민 약물에 취해 이와 같은 일을 벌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연방의회에서는 이런 일도 일어났습니다. 연방의회 의원과 기자 등 9명을 물어 포획된 여우가 광견병에 걸린 것으로 드러나면서 피해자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현재까지 의사당에서 여우에게 물린 의원은 아미베라 캘리포니아주 민주당 의원 그리고 시메라 부스틸로 기자 정도로만 알려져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광견병 검사를 위해 암컷 여우를 인도적으로 안락사시켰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에 따르면 보편적인 광견병 검사는 뇌조직 샘플이 필요하기에 사후에만 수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광견병은 치명적일 수 있어 가능한 한 빨리 치료를 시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편 CDC는 여우는 암컷이었고 여우가 있던 곳에서 새끼 여우들을 발견해 포획했다며 이 새끼 여우들이 죽은 여우의 새끼라면 야생동물 재활센터로 보내질 것이고 아니라면 발견된 지역으로 돌려보낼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캘리포니아 타자나 지역 반스 마켓 안에 있는 복권 자판기에 돈을 집어넣었던 한 여성이 누군가가 밀치면서 잘못된 번호를 누르게 됐던 가운데 이때 자판기에서 나온 스크래치 복권이 1,000만 달러에 당첨되는 행운을 얻게 됐습니다. 그녀는 평소 저렴한 가격에 복권을 구매해왔지만 이날은 누군가가 그녀를 밀쳐 한 장에 30달러짜리 복권을 뽑게 되면서 거액의 행운을 거머쥐게 됐습니다. 당시 그녀는 사람을 치고도 아무 말 없이 매장을 나간 사람을 보며 짜증이 나기도 했지만 자신의 차로 돌아와 무려 30달러 거금을 주고 뽑게 된 복권을 긁은 뒤 당첨 사실을 알게 됐고 믿기지 않아 티켓을 계속 쳐다보며 운전하다 자칫 차량이 추락할 뻔했다고 밝혔습니다. 글로벌 차량 호출업체 우버가 여행 플랫폼으로 확장을 추진합니다. 둔 우버는 올해 영국 앱에 기차, 버스, 비행기, 렌터카 등 예약 기능을 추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서비스가 성공적일 경우 향후 다른 나라로도 확대될 수 있다고 우버는 설명했습니다. 심지어 우버는 여행 슈퍼 앱을 목표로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행 서비스를 자체적으로 제공하지는 않지만 티켓을 판매하는 플랫폼들과 소프트웨어를 통합해 사용자가 우버 앱에서 서비스를 예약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영국 우버 사업 총괄 제이미 헤이우드는 올해 말 호텔 예약 기능도 추가할 예정이라며 선도적인 파트너들을 우버 앱에 통합해 원활한 door-to-door 여행 경험을 제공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수도 워싱턴 DC에서 시간당 20달러 이하로 돈을 받고 일하는 올해 46살의 카페 청소부 본 스미스가 워싱턴 포스트지에 등장했습니다. 청소부이긴 하지만 이미 본 스미스 씨는 37개 국어를 구사합니다. 이 중 25개 국어는 대화가 가능한 수준입니다.
신문이 이 사람에 대한 기사를 싣게 된 것은 외국 대사관이 즐비하고 국제기구들도 많은 워싱턴에서 통역사들은 보통 수십만 달러의 연봉을 받으며 일하지만 웬만한 통역사는 저리 가라고 할 정도로 초다국어 능력자인 본은 카페트 청소에 만족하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스미스 본, 그의 학력은 고졸이지만 어릴 때부터 언어 습득을 좋아했다고 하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 어항을 청소했던 일식당에서는 일본어를 배웠을 정도이며 한국어는 아주 조금 한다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언어를 배우면서 사람들을 사귀는 것이 행복했다며 그것이 37개 나라말을 하게 된 비결이라고 전했습니다.
곧이어 오늘 들어온 미국 내 주요 소식을 좀 더 깊이 있게 전해드리는 Inside USA가 이어집니다. 네, 먼저 정치권 보겠습니다. 낸시 펠로시 민주당 연방 하원의장의 대만 방문 소식에 중국이 강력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펠로시 의장은 미국에서 대통령과 부통령에 이어 권력 서열 3위이기 때문인데요. 자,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를 연일 강도 수준 높게 공격하고 있는 바이든 정부가 이번엔 중국을 더 자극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어집니다. 관련 소식부터 정리해드립니다. 네, 대만 매체들의 보도입니다. 펠로시 하원의장이 오는 10일 미국의 대만 관계법 제정 43주년을 기념해 대표단을 이끌고 대만을 방문할 예정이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네, 중국 관영 글로벌 타임스는 보도가 사실이라면 극도로 심각한 사건이라며 1996년 리덩후이 전 대만 총통의 방미 이래 대만 문제에 관해 미국이 중국에 제기하는 가장 심각한 도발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 이유는 미국은 1979년 중국과 수교를 하면서 하나의 중국 원칙을 인정하고 대만과 단교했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 대만과는 비공식적 외교 관계만을 유지해왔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제 미국에서 권력 서열 3위인 하원 의장의 대만 방문은 과연 이번이 처음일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지난 1997년 공화당 소속의 뉴트 깅리치 전 하원 의장이 대만을 방문한 적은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정권은 민주당인 빌 클린턴 전 대통령이 쥐고 있었고 뉴트 깅리치는 공화당 소속이었기 때문에 당시 그의 방문은 미국 국내 정치의 산물이었다는 것이 중국 측의 주장입니다. 자, 하지만 현재 펠로시 의장과 조 바이든 대통령은 모두 민주당으로 이번 대만 방문이 성사된다면 백악관과 하원 사이 상당한 수준의 조율이 이뤄질 것이라면서 이는 미국의 대만 정책의 급진적 조정을 의미한다고 중국 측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중국 외교부 자오리젠 대변인은 정례 브리핑에서 펠로시 연방 하원 의장이 대만을 방문한다면 중국이 보다 강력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펠로시 의장이 대만 방문을 고집한다면 중국은 주권과 영토 보전을 결연히 수호하기 위한 단호하고 강력한 조치를 취하겠다며 그 모든 결과를 미국이 책임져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처럼 미중 간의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된 낸시 펠로시 의장이 코로나19 진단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다는 소식이 잠시 전 전해졌습니다. 자, 일단 증상은 없지만 연방 방역 지침에 따라 격리 생활을 하게 되면서 이제 펠로시 의장이 이끌기로 했던 연방의회 대표단의 아시아 방문 순방 일정은 일단 연기됐습니다.
네, 경제 관련 소식입니다. 지난 3월 금리 인상을 결정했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에서 연방준비제도 연준이 앞으로 매월 950억 달러씩 보유자산을 줄이는 방안을 논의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이에 따라 이제 다음 달 열리게 될 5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에서 기준금리를 한 번에 0.5%포인트 인상하는 빅스텝을 단행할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또한 오늘 발표된 전국 실업수당 청구 건수 역시 54년 만에 최저치로 연준의 금리 인상에 큰 힘을 실어주고 있는데요. 자, 연준의 강도 높은 긴축 정책 예고에 증시는 큰 폭으로 요동치고 있습니다. 연준이 어제 공개한 지난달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정례회의 의사록입니다. 참석자들은 매월 미국 국채 600억 달러와 주택 저당증권 350억 달러를 줄여나가는데 대체로 동의했다고 밝혔습니다. 2017년에서 2019년 양적 긴축 당시 월 최대 500억 달러씩 자산을 줄였던 연준이 이제 두 배가량 빠른 속도로 긴축을 진행하겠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일단 보유자산 축소는 다음 달 5월 FOMC에서부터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3월 의사록에 따르면 다수의 참석자들은 인플레이션 압력이 높아진다면 한 번 또는 그 이상의 0.5%포인트 금리 인상이 적절할 수 있다고 언급했기 때문입니다. 당초 지난 3월 FOMC에서도 0.5%포인트 금리 인상을 추진했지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등에 따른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0.25%포인트 인상을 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제 금융과 증권시장은 다음 달 5월 연준의 FOMC 정례회의에서 0.5%포인트 금리 인상을 기정사실화 받아들이고 있는 실정인데요. 자, 금리 선물을 통해 통화정책을 점치는 시카고 상품거래소의 페드워치에 따르면 시장은 다음 달 5월 FOMC에서 금리가 0.5%포인트 오를 확률을 80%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지난달 30%대 내외였던 것과 매우 큰 차이인데요. 심지어 일각에서는 이제 연준이 5월뿐만 아니라 6월 등 FOMC에서 두 차례 연속 0.5%포인트 인상을 잇따라 단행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연방노동부는 오늘 미 전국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16만 6천 건으로 집계됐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는 전주보다 5천 건 감소한 수치지만 지난 1968년 11월 이후 53년 만에 최저치입니다. 결국 이처럼 실업수당 청구 건수 또한 코로나19 사태 이전보다도 낮아졌다는 것은 바로 연준의 긴축 행보에 더 큰 힘을 실어줄 전망인데요. 자, 하지만 연준의 강도 높은 긴축이 자칫 미국 내 경기 침체를 유발할 수 있다는 우려로 현재 주식시장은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네, 구글사가 전 세계 언어장애를 겪고 있는 이들에게 또 소통장애를 겪고 있는 많은 장애인들에게 소통할 수 있는 프로젝트 릴레이트라는 어플을 만들어 공개했는데요. 자, 이 어플을 실행하고 나서 말을 하면 텍스트로 바꿔주고 다시 듣기까지 가능합니다. 자, 전 세계 언어 접근성이 어려웠던 수억 명의 장애 사람들에게 소통의 길이 열렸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제 캘리포니아주 마운틴뷰 구글 캠퍼스에서 열린 구글 접근성 기술 미디어 행사에서 언어장애를 가진 오브리 리 구글 브랜드 매니저가 취재진 앞에 섰습니다. 리 매니저는 근위축증으로 일상적 언어 소통이 쉽지 않지만 그가 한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하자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뚜렷하지 않은 말투로 이야기했지만 스마트폰 화면에는 곧바로 당신은 여가 시간에 무엇을 즐기느냐는 올바른 문구의 텍스트가 떴습니다. 바로 휴대폰 어플이 그의 언어를 텍스트로 변환한 것입니다. 자, 리 매니저가 시연한 앱은 구글이 새로 개발해 공개한 프로젝트 릴레이트의 하나입니다. 또한 스마트폰 카메라를 깨알같이 적힌 과자 상자의 성분표에 갖다 대면 스마트폰은 상자에 적힌 글자를 휴대폰 화면에 큼지막하게 띄워주고 이를 소리내 읽어주는 기능까지 갖췄습니다. 작은 글씨가 잘 안 보이던 한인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이러한 기능들, 구글은 이처럼 언어장애가 있는 이들 또한 쉽게 소통할 수 있도록 인공지능 AI 기술을 활용해 프로젝트 릴레이트를 개발해가고 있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현재 루게리병이나 뇌성마비, 또 파킨슨병 등으로 언어장애를 겪고 있는 인구는 전 세계 약 2억 5천만 명인데요. 자, 그런데 구글의 이 앱을 이용한다면 언어장애가 있는 이들의 말을 텍스트로 바꾸는 것 외에도 반복 기능을 이용해 이야기를 명료한 발음으로 반복해 재생해 들을 수 있습니다. 구글은 청각장애인을 대상으로 한 실시간 받아쓰기와 음성 알림 기능도 소개했습니다. 현재 약 80여 개의 언어가 지원되고 있고 언어 외 휘파람 소리나 아기 우는 소리, 경적 울리는 소리 등도 문자로 변환해 알려주게 됩니다. 또 음성 증폭 앱의 경우 발화자의 목소리를 증폭해 들려주는데요. 자, 한마디로 할머니, 할아버지 등 귀가 잘 안 들리시는 분들을 위한 소리 증폭기라는 앱 역시 구글이 내놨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이끌고 있는 이브 앤더슨 구글 접근성 선임 디렉터는 전 세계 약 10억 명이 넘는 인구들이 장애로 인한 접근성 문제를 겪고 있다며 다양한 상황에서 모두들이 기술을 접할 수 있도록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구글의 미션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이어서 내일의 날씨와 오늘의 증시 전국 개설윤곽 전해드립니다.
네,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 지금까지 약 15,000명 이상이 러시아 안에서 반전 시위를 하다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자, 경찰에 체포된 시위 참가자들은 약 10여일 동안 경찰서에 구금된다고 하는데요. 자, 그런데 구금되는 동안 끊임없이 이어지는 폭력과 협박, 심지어 성폭행까지 당한다는 월스트리트저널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심지어 반전 시위를 하다 풀려난 이후에도 시위에 참여했다는 그 이유만으로 직장에서 해고되고 또한 경찰서에서 겪었던 온갖 폭력과 성폭행 같은 수모가 시도 때도 없이 떠오르는 트라우마를 겪는 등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라고 하는데요. 결국 우크라이나 침공 전쟁 초기 모스크바 등에서 전쟁 반대를 외쳤던 반전 러시아 시위대의 모습은 이제 찾아볼 수 없을 정도라고 합니다. 물론 시위 한번 잘못했다, 몸 베리고 정신마저 이상자가 되느니 차라리 러시아라는 나라를 등지는 것이 낫다고 생각하는 이들이 상당수가 있다고 합니다. 신문은 러시아인 수만 명이 이제 서방의 경제 제재 여파와 또 우크라이나 전쟁 반대 세력을 탄압하는 러시아 정부의 압박에 못 이겨 해외로 떠나고 있는 실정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제 러시아에 대한 유엔 인권이사회 이사국 자격 또한 정지된 오늘입니다. 네, 자국에서조차 인권이 지켜지지 않고 있는 러시아의 오늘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2022년 4월 7일 목요일에 전해드린 USK 뉴스 모두 마칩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 고맙습니다.